우와. 안녕하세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대륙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한국에서는 대륙 서스펜션 미니카를 영상 리뷰로 처음 만들었던 것 같은데 그동안 디테일이 조금씩 다른 미니카들은 많이 발매가 됐었거든요. 대륙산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튜닝 미니카가 또 저렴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엔 박스 외부를 보시면 크게 다른 점이 없는 제품입니다. 그런데 제가 크게 다르지 않는 제품을 가지고 왔을 리는 없겠죠. 그럼 빨리 알아보도록 하죠. 썸네일 때문에 예상은 하셨겠지만 당연히 클리어 파츠로 이루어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조금 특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아무래도 본판인, 그러니까 카피의 대상이 되었던 타미야 자체도 이런 클리어는 아직까지도 생산한 적이 없는데, 좀 타이어 상태는 좀 안 좋긴 하죠. 하지만 이 대륙산에서 먼저 만들었다는 것, 심지어 서스펜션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충격적일 수도 있을 거는 같습니다. 아무래도요. 저 역시나 아예 처음부터 만드는 건 정말 또 오랜만이라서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제가 받고 나서 관리를 잘 하지 못해서 온 변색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은 좀 급한 대로 타미야 타이어 중에서 제가 투명하면서 그런 타이어는 아무래도 오프셋 타이어 말고는 없는데 이 녀석은 좀 기능적으로 와이드하게 또는 narrow 타입으로 쓸 수가 있죠. 하지만 저는 좀 직선에 좀 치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사이즈는 맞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narrow 타입의 narrow 타이어는 맞는데 이제 와이드 타이어를 장착하게 되면 아무래도 타이어가 휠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는데 이게 좀 거슬린단 말이죠. 제가 이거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보겠는데, 부품이 있으면 하겠는데, 그러니까 부품이 있으면 narrow로 전부 다 깔아버리면 되는데 없으니까 좀 부득이하게 좀 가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커팅을 할 건데 이거 좀 조심히 하세요. 저도 지금 속도가 높은 타입으로 지금 세팅을 한 게 아니거든요. 한 1단에서 2단 정도인데 좀 조심조심해서 좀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뚜껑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절단면이 좀 깔끔한 거는 같은데 그래도 조금은 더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타미야 미니카 모터보다는 출력이 좀 있는 편인데 지금 제 폰 상태가 좀 이상해서 판호값이 좀 많이 튀는 것 같습니다. 모터는 다른 영상에서 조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미니카 영상에서는 서스펜션이 조금 메인일 것 같아요. 그런데 왜 타미야 미니카에서는 MA 샤시로 만들지 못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애당초에 이런 서스펜션 기믹을 넣을 수 있게 쉽게 생각하면 좀 커팅이 되어 있어요. 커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부품을 새로 만들었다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한데 자세히 보시면 거의 타미야 미니카 부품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부품입니다. 그러니까 타미야 미니카 부품으로도 만들 수는 있습니다. 만들 수는 있는데 이렇게 손쉽게 바로바로 넣을 수 있게끔은 좀 힘들죠. 아무래도 가공이 필요한 영역이라서 휠 결합을 하실 때는 좀 되도록이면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휠 보스가 있는 녀석들이 특히나 좀 휘기가 좋은데 이 녀석은 좀 클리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다소 많이 뻑뻑하더라고요. 뻑뻑한 것도 뻑뻑한 건데 이게 금이 가면 그냥 거의 다 깨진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중국산이나 옛날 클리어 라인들이 열에도 특히나 또 윤활제에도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모터는 기본 모터를, 그러니까 타미야 기본 모터를 장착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대륙산 만들면서 타미야 말하는 게 좀 웃기기는 한데 타미야 미니카 부품들이 그 중에서 모터 같은 경우는 특히나 값이 안정적입니다. 출력값이 그래도 타사 모터들보다는 좀 안정적인 궤도에 있는 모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중국산이라든지 네오디움 계열의 좀 출력이 과한 모터들은 분명 거기에 대한 이유는 있지만, 이거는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 있지만 출력값이 좀 편차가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걸 생각한다면, 그런데 오늘 베어링도 불량 같죠? 짜증나네. 베어링을 좀 빼버리겠습니다. 다행히 베어링을 제거하니까 흐름은 돌아가긴 가는데, 이건 사실 좀 샤프트가 좀 깔끔하지 않는 기분도 있네요. 약간의 가공 작업을 하면 회전에 크게 나쁘진 않을 거는 같은데, 그런 작업이 불편하신 분들은 사실상 샤프트나 기어를 교체하는 게 좋을 거는 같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 있는 부품들로만 조립하셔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거는 같습니다. 그래도 모터 자체가 타미야 기본 모터보다는 강하기 때문에 그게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없을 거는 같습니다. 바디 같은 경우는 달려라 부메랑 미니카의 슈팅스타 프라우드를 카피한 라인입니다. 제가 슈팅스타 프라우드 라인을 좀 많이 만든 것 같네요. 생각보다는. 근데 이 녀석 데칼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만드는 게 좀 쉬운 편인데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됩니다. 클리어 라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충격이 좀 많이 약하다고 했잖아요.
우와.
대륙산 달려라 부메랑 미니카 슈팅스타 프라우드, 제가 급하게 순간 접착제를 이용을 했는데 다행히 티 안 나게 붙어있네요. 대륙산 나사는 투명 버전을 위해서인지 밝은 은색 나사를 넣어줘서 멋을 위해서 위에 배치를 했고요. 나사가 부족해서 타미야 나사를 이용을 했는데 검정색이라서 아래에 배치를 했습니다. skid bar는 제가 조금만 더 조여줄게요.
아주 조금의 가공 포인트가 있는데 혹시나 저처럼 타이어 커팅하기 싫은 분들은 타이어를 2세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나요. 그리고 미니카를 결합을 할 때 그 부분 좀 다소 두꺼워서 줄을 이용을 해서 갈아내거나 그렇지 않는다면 나이프를 이용을 해서 조금씩 깎아내야 차체에 부담 없이 결합 분리가 좀 가능하겠더라고요. 다행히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기어 윗 커버에는 닿지는 않는데 옆부분에는 조금씩 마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싫으신 분들은 조금씩 빗면으로 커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터 출력이라든지 기본 속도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저는 크게 궁금하진 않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하지만 이 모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midship 계열의 모터는 타미야 말고는 거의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게 하나 두 개 있으면 다음 영상을 위해선 제 입장에서 정말 좋겠죠. 이것보다는 속도도 올릴 자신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